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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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잘못 눌렀어. 아, 아, 나와서. 오케이. 후후. 자, 도망갔쥬. 어, 나 죽는 줄 알았네. 아, 저, 여기로 오냐, 왜. 아, 그래, 저로 가. 이거 좋아. 저 한다. 힘들게 따돌았는데, 여기로 와. 저 있네, 저기. 아, 이 뭐야! 나 봤어? 오케이, 한 번 피했어, 한 번 피했어. 아, 야. 그래도, 그래도 많이 어그로 끌었다. 오케이. 아! 아, 나, 그거, 전력, 전, 죽기 살기 없었어. 죽기 살기가. 저, 로로롱이, 어? 나 이거, 어, 못 걸게 해줬는데. 에라이.
저 멀리 가야 돼. 어, 여기가 좋겠구만. 온다고? 아, 왔어, 왔어. 왔어. 아, 왔어. 뭐야! 어, 나 먹고 이거! 아, 뭐야, 쟤! 왜 자꾸 나만 쫓아와? 아, 뭐야, 왜? 아! 아, 왜 나만 쫓아와, 쟤? 미쳤어. 그게 뭐죠? <laughs> 아, 왜 나만 쫓아와? 이상하네. 아, 짜증나. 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어떻게 치료를 못 하는 거야? 어쩐지 치료할 때마다 자꾸 어, 어디선가 나타나는데. 자일도 못 하는 거야? 어, 예, 비큐비님 나왔습니다. 저 있는데. 지금 자일을 하고 있는데 안 오네. 아, 맞네. 맞네. 치료하니까 위치를 안 해요.
아니 진짜, 어, 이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저 새끼 미쳤다. 아무리 따돌려도 이거 데바데 할만하죠. 나쁘지 않죠. 어. 먹고 왜 치료다 말어? 아, 치료됐구나. 이게 어, 처음에는 좀 그런데 하다 보면은 얼음땡 같아요. 그냥 얼음땡 같아서 이제, 이제 그 뭐야 발전기 하나 남아서 로로롱 도와주러 하고 싶은데 내가 이번에, 이번에 걸리면 끝이라서 <laughs> 끝이라서 좀만 더 틀에다 갈게요. 좀만 더. 어, 구했네. 내가 갈랐는데. 저기서 이제 어그로를 끌고 있을 겁니다. 그때 저는 이렇게 데바데 이제 할 줄 알면 재밌어요. 퍽 같은 거, 스킬 같은 거 좀 알고 하면 재밌더라고. 스킬을 잘 모를 때는 그냥 그랬는데, 잘 모를 때도 뭐 재미는 있었는데 막 하루 종일 할 만한 건 아니었는데 스킬 알고 하니까. 저기 있다. 근데 뭐 생존자로 재미를 못 느끼면은 살인마로 하면 되고. 아까 살인마 하니까 네메시스 하니까 좀 재밌던데, 애들 막 쫓아가서 학살하는 재미가. 근데 다른 살인마 하면은 조금 얼음땡에서 술래만 하는 느낌이라서 별로였는데 네메시스는 재밌더라고요. 오케이, 저기 갔어. 이때! 이때다! 지금이니! 오케이. 보통님이 어그로 끌고 있는데. 자, 한방 퍽은 없는 것 같아. 한방 퍽은. 오케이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오케이, 잘한다! 어우, 다 왔어, 다 왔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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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오케이! 야, 이번 판도 좋았다. 야, 이번 판은 나 죽을 줄 알았는데, 어.